72쪽부터 보세요. 495번 말고 또 질문 있어? 없으면 495번 먼저 할게요. 얘들아, 가우스 있다고 해서 계속 어려워하지 말고 얘 로그 3x의 가우스라는 얘를 하나의 문자로 좀 취급을 해주세요. 알겠죠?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가 돼요. 로그 3x에 마이너스 3 가우스 로그 3x에 플러스 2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 맞죠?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부터 로그 3x 가우스가 3까지 이렇게 되니? 그치? 그러면 생각해봐. 로그 3x의 가우스라는 게 마이너스 1. 얼마 얼마가 될 수 있는 거죠. 그죠? 마이너스 1. 얼마 얼마가 된다는 소리가 아니라 얘가 이제 될 수 있는 게 마이너스 1, 0, 1, 2까지 밖에 안 되지 않아? 맞지? 이거 이해돼? 어. 그럼 로그 3x라는 것은요. 로그 3x라는 것은 얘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요. 그 다음에 3보다 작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어? 왜냐면 가우스 로그 3x가 마이너스 1일 때를 한번 생각해보자. 가우스 로그 3x가 마이너스 1일 때는요. 이때 로그 3x의 범위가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크거나 같고 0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지 않아? 맞아? 그 다음에 가우스 로그 3x가 0이 되는 순간이야. 0이 된다는 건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지 않니? 맞지? 그 다음에 가우스 로그 3x가요. 2가 되었을 때는 2보다 크거나 같고 로그 3x가 3보다 작아요 이렇게 되지 않니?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은 범위가 나오게 되는 거지. 알겠어? 그러면요, 결국은 x의 범위를 구해야 되는 거죠. 해를 구한다는 건 x의 값을 무조건 구한다는 거죠. 그쵸? 그러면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x가 27보다 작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니? 됐어? 어. 다음 페이지 봅시다. 500번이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2차 부등식이 지금 만족을 해야 돼요. 2차 부등식은 결국은 2차 함수로 풀어줄 거예요. 아래로 볼록인 함수죠. 그죠? 얘가 x축보다 항상 위쪽에 있어야 된다고요. 그죠? 그러면 얘의 판별식 d가 음수여야 돼요. 됐나요? 모든 x에 대해서 만족해야 되는 거야. 그럼 판별식이라는 것은 2- 로그 a의 제곱 마이너스 로그 a 이렇게 적히겠니? 그치? 얘가 0보다 작아야 된다는 걸 풀어주면 결국 나오게 됩니다. 알겠나요? 이 계산 못한 사람 없죠? 501번 봅시다. 이게 아마 많이 헷갈렸을 텐데 얘를요 3 로그 2로 조금 바꿔볼게요. 그래야지 같은 로그 2끼리 좀 묶어낼 수 있거든? 오케이? 자, 보면 전개합시다. 로그 x의 전체 제곱 플러스 4 곱하기 로그 2의 로그 x. 맞죠? 이렇게 이렇게 더해지니까. 됐니? 그 다음에 플러스에 3 로그 2의 제곱 플러스 로그 k의 제곱은 0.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양수 k의 값의 범위를 구해줄 거예요. 얘도 로그 x가 하나의 미지수인 2차 방정식입니다. 2차 부등식이에요. 그죠? 근데 얘는 아래로 볼록인 함수가 되겠고 결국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돼요. 그러면 x축의 위치가 여기 있어야 되네. 그치? 그래서 4분의 d가 양수여야 돼요. 맞죠? 이것만 확인해주면 돼요. 4분의 d라는 것은 지금 로그 x라는 게 하나의 미지수야. 알겠지? 얘가 변수예요. 그러면 4분의 d라는 것은 2 로그 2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3 로그 2의 제곱 마이너스 로그 k의 제곱 이렇게 적히지 않니? 얘가 0보다 커야 되거든? 그지? 그러면 로그 2 플러스 로그 k 얘가 합차로 인수분해 되게 돼요. 이렇게 되지 않아? 얘네 계산하면 4 로그 2의 전체 제곱인 거잖아. 아, 미안해. 1 로그 2의 전체 제곱. 그치? 그럼 이렇게 인수분해 되면요. 결국은 로그 2라는 얘가 로그 k라는 얘가요. 마이너스 로그 2보다 크고요. 로그 2보다 작다 반대로 했어요.
얘한테 마이너스 곱해줄 거야. 그러면 로그 k 플러스 로그 2 이게 로그 k 마이너스 로그 2 얘가요 0보다 작다가 되겠죠? 마이너스 곱해주니까. 그치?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로그 2보다 로그 k가 크고요. 그것보다 로그 2가 더 커요. 이렇게 식을 적을 수 있겠죠? 그쵸? 이때 k의 값의 범위는 2분의 1부터 2까지로 나오겠죠. 됐나요? 그리고 502번 봅시다. 어떤 휴대전화의 가격이 매년 전년보다 15%씩 떨어진대요. 그죠? 근데 2021년에 80만 원인 휴대전화요. 그러면 80만 원이었는데 X년이 흐르면요 15%랬지? 요만큼의 가격이 아니겠니? 맞지? 나 지금 10,000원 단위로 적었어. 80만 원, 10,000원 단위로 적었어요. 8만 원 이하가 되는 해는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8보다 작거나 같은 그때의 x값을 구해주면 되겠죠. 그쵸? 그러면 100분의 85 x가요 10분의 1보다 작거나 같은 x값을 찾아주면 됩니다. 그죠? X값 찾기 위해서는 양변에 로그 씌울 거예요. 양변에 상용 로그 씌우면 x 로그 0.85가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은 x값 찾아주면 되지. 그치? 로그 0.85라는 것은요, 여기에서 변환을 좀 시켜줘야 되겠죠? 로그 0.85라는 것은 로그 8.5 마이너스 1이 로그 0.85 아니야? 맞지? 10분의 1이니까. 그치? 그러면요, x 곱하기 결국은 0.9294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이렇게요. 그러면요, x가요 결국은 0.0706분의 1로 되겠죠. 이거 직접 계산하는 거예요. 알겠죠? 얘는 1, 10, 100, 1000, 만을 706으로 나눈 숫자가 나오겠고요. 대충 보면 14. 얼마 얼마 나옵니다. 알겠죠? 그러면 x가 14. 얼마 얼마보다 커야 되니까 15년 후가 되겠네. 그러면 2021에 15 더한 2036이 정답이 되겠죠. 됐나요? 504번 봅시다. 유입되는 불순물의 5분의 1을 걸러내는 여과기가 있어요. 이 여과기를 여러 개 겹쳐 설치해서 전체 불순물의 10분의 1만 여과기를 통과하게 한대요. 필요한 여과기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결국은 어떤 불순물들이 있어요. 근데 유입되는 게 있어요. 그만큼의 5분의 4라는 얘가요.
불순물의 5분의 1을 걸러낸다 했으니까 통과되는 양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결과값이 지금 10분의 1만 통과한다 했거든. 맞지? 얘가요. 어떤 불순물의 10분의 1만 통과하게 하는 저 x값을 구해주면 되겠죠? 그쵸? 이 식 이해되니? 정성아? 그러면요. AA 없애버리고요. 양변에 또 상용 로그 취해줄 겁니다. 그럼 x 곱하기 로그 8 마이너스 1로 좀 적을 수 있겠니? 10분의 8로 해가지고. 됐니? 이거는 마이너스 1이야. 그때 x값 구하면 돼요. 얘는요. 3 로그 2잖아. 그죠? 그럼 얘는 0.9잖아. 그럼 마이너스 0.1이니까 x는 10이 나오는 거 알겠나요? 됐죠? 여기까지 하고요.